안녕하세요, 행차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남북을 가려고 했었는데 Di2 연결이 안 돼요 지금. 원래는 그냥 뜯어서 연결하고 가면 되는데 날도 춥고 그래서 체인 바꾸는 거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Di2부터 먼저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잘 돼 있는데 연결? 자, 그러면 배터리를 한번 충전해 보겠습니다. 배터리 부족이라 뜨네요. 자, 우선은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배가 고프니까 밥을 먹습니다. 밥을. 라면 창고예요. 오늘은 진라면. 짠. 자, 우선은 체인링크가 있다면 장갑과 long nose plier만 있으면 돼요. 우와, 이 주문한 곳에서 손글씨로 편지를 써주셨어요. 하리보랑 같이. 아, 이거 또 감동이네. 체인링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있죠, 이거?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아, 이렇게 분리가 됐어요. 체인을 빼주고, 이 체인링크는 재사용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인터넷에서는. 그래서 저는 재사용을 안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새 체인을 다시 달아보겠습니다. 이 체인도 방향이 있어요. 방향이 있어가지고 아, 쉬운 게 아니네 이게. 아, 왜 이렇게 어렵나. 하... 뭐라고? 다시 브레이크를 잡고.
브레이크를 잡고. 그래서 앞으로 갑자기 순간적으로 탁 쳐.
이거 해도 안 돼.
원래는 그 브레이크가 있는데 지금 없으니까.
이거 해도 안 되면.
그걸로 해야 돼.
됐다. 연결이 됐어요. Good.
어, 어.
됐다.
나 어째 했노?
그 아빠가 그 밟고 팍팍 하니까 됐다.
어.